네, 하나님의 말씀 우리 역대상 십육 장 우리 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제 이어서 우리 한 번 더 십육 장 보는 가운데 어제는 십육 장에 쓰여지게 된 배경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이제 예루살렘에 다시금 이제 들어왔었을 때 어, 다윗 왕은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의 어, 성막이 성전으로서의 역할들을 다 감당하면서 온 백성들이 지금 함께 모여 있습니다. 그때 첫 번째로 다윗은 오늘 본문 가운데 칠 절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여러분, 제일 먼저 뭘 하라고 시키고 있죠? 감사하라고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감사해야 될까요? 여러분, 지난주는 Happy Father's Day였습니다. <laughs> 여러분, Happy Father's Day였는데요. 어, 저는 이제 그날 저녁에도 또 이게 사실 다른 교회 가서 설교 사역이 좀 있어서 가족들하고 사실 시간을 많이 못 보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월요일 날, 음, 어, 제 마음 가운데 이, 이 Father's Day인데 그냥 쓱 지나가더라고요. <laughs> 교회에서 축하긴 했는데, 그래서 어쨌든 아빠로서 아, 얘들아, 우리 짜장면 먹으러 가자. <laughs> 그래서 이제 짜장면 먹으러 갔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특별히 보통 가면 제가 기도도 하는데, 이 아들 중에 누가 기도할래? 그랬더니 막 누, 뭐 형이 기도해, 뭐 누가 기도해, 막 이러다가 하름아, 네가 큰아들이니까 네가 기도해. 그러니까 기도했어요. 근데 서로 막 안 하려고 하다가 형이 하니까 형이 어, 하나님 하고 기도 시작했는데 동생들이 또 이렇게 막 웃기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장난기가 너무나 많으니까. 그러니까 하름이가 웃음을 못 찾다가 하나님, 그 겨우 맞추긴 맞춰야 되는데 하나님하고 하나님 짜장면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멘 하고 끝났어요. <laughs> 이게 뭐 길지도 않고 그냥 하나님 짜장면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멘 끝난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서운하더라고요. 야, Father's Day인데 그래도 뭐 아빠 이름 한 번이라도 좀 거론을 좀 해야지. 그냥 짜장면 감사히 먹겠습니다. 그냥 끝나는데, 어, 물론 여러분 제가 그냥 아들들이 같이 해주는 것만 해도 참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부모로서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자녀들이 엄마들도 마찬가지고, 어, 그래도 좀 부모가 한평생 좀 수고했는데 어, 우리 자녀들이 조금 알아주면 참 고마울 텐데, 그럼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 어, 사역들을 마치고 밤에 이렇게 들어와서 저녁 때 <clears throat> 저는 잠자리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열 시가 넘었어요. 갑자기 막내 아들이 아빠, 이 젤리 한번 먹어볼래요? 제가 오늘 샀거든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아빠 자야 되니까 젤리 봉투에도 요만한 거 그냥 곰돌이 무슨 젤리 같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그래 하민아, 아빠가 밤이니까 <laughs> 내일 먹을게. 그러면서 이제 방 안에 들어왔는데 조그만 젤리 하나를 들고 오면서 제 마음 가운데 어땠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어? 아들이 어 그래도 젤리 샀다고 아빠한테 이거 하나 나눠주는 그 마음? 이게 별거 아닌데 어, 기쁘더라고요. 기쁘더라고요. 그럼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아빠 이거 한번 먹어볼래요? 어, 막내 아들이 이걸 아빠 하나 먹어볼래요? 그럼 참 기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사실 지금 다윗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가장 먼저 해야 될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할 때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 감사를 하는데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예수님도 그 제자들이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 우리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할 때 여러 가지 기도의 내용도 있지만 제일 먼저 뭐라고 얘기하죠? 먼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고 기도하라 라고 주님께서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 기도문, 주님의 기도문, 여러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의 첫 번째 문구가 어떻게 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대한 그 감사로 나아갈 때 오늘 본문은 크게 다섯 가지 감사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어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뭘 감사해야 될까라고 생각했을 때 첫 번째, 오늘의 본문은 팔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여러분 첫 번째 감사는요, 그가 행하신 일로 인하여 감사라는 것입니다. 행하신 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때 오늘 사실은 이제 다윗은 민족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역사 속에서 행했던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다시금 생각하면서 되뇌이면서 우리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우리 민족을 이렇게 사랑하셨습니다. 어떻게 사랑했는지 이 과거를 다시 한번 회상하고 회고하는 가운데 그가 행하신 일로 인하여 감사한다. 이번 주일 우리 야외 예배입니다. 물론 야외 예배 가면 즐겁고 자연 속에서 노, 논다는 생각들이 많긴 하지만 여러분 야외 예배 가운데 잊지 말아야 될 것, 감사하는 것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야외 예배 준비하면서 물론 아무래도 또 야외 예배는 음식도 준비하고 그러다 보면 막 음식 준비하고 정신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야 될 것이 있죠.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옵니까? 그가 행하신 일로 인하여 감사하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 이게 감사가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감사가 나오지 못할까요? 아까도 이런 말씀드렸지만 그의 이름을 불러 뭐라고 써있지요? 아뢰며. 사실은 감사가 적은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아뢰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일 절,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여러분, 구하긴 구하는데 여러분 항상 구하지 않고 가끔 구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가끔 구하면 어떻게 될까요? 가끔 감사하게 됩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반대로 예수님의 이름을 항상 구해 보십시오. 때마다 시마다 여러분 큰 일만 구하지 마시고요, 작은 일도 한번 구해 보십시오. 여러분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참 놀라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어떤 큰 일보다도 하나님 어쩜 제가 기도하는데 이렇게 작은 것까지 응답하십니까? 이것 때문에 참 많이 놀라거든요. 여러분 우리 일상 가운데 여러분 그 작은 일을 한번 아뢰고 항상 그 작은 일도 주 앞에 의탁드려 보셨습니까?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뭘 제일 먼저 봤을까요, 여러분? 사실 저는 이번 한 주간 내내 야외 예배이기 때문에 일기예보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어쩔 수 없이 또 우리가 헬렌교회의 장소 문제 때문에 우리가 좀 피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날짜는 정해졌기 때문에 여러분 날씨를 보고 고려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십이일 날짜를 정했을 때 제가 일기예보를 딱 보니까 계속 날씨가 좋다가 그 주일은 사실 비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했고 특별히 사역자분들에게는 기도해달라고, 우리 날씨 위해 기도해야 한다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열, 열흘 전부터 보는데 날씨가 엎치락 뒤치락 계속 바뀝니다. 그리고 주일은 비인데 그 앞뒤가 해가 있기도 하고 또 비가 막 겹쳐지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 삼 일 전부터 어, 주일이 이제 맑은 날씨로 이렇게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엊그저께부터도 날씨 보니까 금요일도 비, 토요일도 비예요. 감사하게 토요일 새벽까지 비인데 주일날은 해가 뜬다는 일기예보가 써리 지역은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저녁엔 제가 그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기도 응답하셔서 주일날 해가 오게 하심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한 이틀 전에는 거의 이제 정확해지거든요. 근데 삼 일까지는 좀 많이 변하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어젯밤에 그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주일날 해 뜨는 일기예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주일날만 해 뜨면 토요일까지 비가 오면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리고 나서 아이들이 잔디에서 놓으면 젖은 잔디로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하나님, 토요일 오후부터 맑은 날씨를 주세요. <laughs> 제가 이제 어제 그 기도를 했습니다. 물론 여러분 주일까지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근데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앱 중에서 일기예보를 거의 좀 정확히 잘 맞추는 앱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있거든요. 시간대까지 가르쳐줘요. 제가 어젯밤에는 그 기도가 토요일날 비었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너무 감사한 게 토요일 오후부터 해가 해로 바뀐 거예요. 물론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제가 조심스럽습니다. 물론 어떻게 바뀔지는 몰라요. 근데 어쨌든 저는 어젯밤에 그 기도를 하고 잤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보는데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 목사님 우연의 일치일 수 있잖아요. <laughs> 물론 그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들도 있지만 저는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도 하나님이 물론 인도하시겠지만 저는 중요한 건 아주 작은 기도, 그리고 구체적인 기도, 그 모든 것들을 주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세밀하게 응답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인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저의 고백뿐만 아니라 여러분 삶을 맡기는 모든 성도님들 정말 그런 고백들을 참 많이 합니다. 목사님, 어, 이것까지도 응답하세요. 여러분 목사님 큰 일도 응답하시는 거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까? 저는 어제 사실 한 권사님, 우리 교회 교인은 아니세요. 한 권사님이랑 여러 가지 또 한, 뭐, 뭐 좀 여러 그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그 권사님이 전화를 붙잡고 자신의 간증 얘기를 다 하는 거예요. 목사님, 이분이 제가 알기로는 집이 두 채 이상 있으신 분이에요. 음, 건설업을 하시는데 아, 잘 되십니다. 근데 이분이 그런 거예요. 목사님, 사실은요, 제가 집을 팔려고 내놓은 그 집, 제가 이천 년 초반에 한국에서 사실 비즈니스가 너무나 잘 될 때인데 오빠에게 보증을 써준 다음에 오빠가 본의 아니게 사업이 좀 잘 안 돼서 제가 한평생 버는 돈을 다 날렸거든요. 그리고 와서 이민을 왔는데 하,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정말 감사하게 하나님이 한 달 만에 어, 비자와 영주권도 받게 하고, 목사님 그때 너무나 돈이 없어서 제가 써리 지역에 푸드뱅크에서 우리 딸하고 같이 감자 두 개, 스프 하나 타먹으면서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근데 지나놓고 보니까 지금 너무나 많은 축복을 받았어요. 목사님 그러면서 아니 저 제가 물어보려고 뭐 전화했는데 아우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주신 축복 얘기를 하느라고 제가 전화를 한 삼십 분도 더 붙잡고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하나 주님 앞에 구했던 그 권사님. 그래서 목사님 저는요 교회 일하면 저는 지금 뭐 다 내팽개치고 지금 좀 달려가요. 오늘도요 목사님 지금 우리 교회 분들 가운데 누가 있어서 도와드리러 왔는데 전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감사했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돌아온 삶을 쫙 돌아볼 때 하나님 그래요. 이민 초기에 한참 어려웠는데 정말 이 권사님처럼 먹을 것이 없어서 푸드뱅크 가서 줄 섰던 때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채우셨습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갖고 그가 행하신 일로 인하여 감사하는 것, 여러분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더 나아가서 오늘, 오늘 본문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십삼 절은 두 번째로 이 감사로 나아간다고 얘기합니다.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여러분, 두 번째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입니다. 여러분, 그 구원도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 인생을 쫙 돌아볼 때 시마다 때마다 때로는 여러분 생명의 위협 속에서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는 목사님도 아보스포드의 그 호수에 빠져 있는데 그냥 실신해서 자기가 이렇게 누워있는 물속에 싱크하는 그 속에서 그 의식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그 동네 유스가 다이빙을 해가지고 다 구해줬던 그 일들을 저한테 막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이 감사 때문에 저는 평생 이 목사의 직을 살, 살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어요, 목사님. 제가 죽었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럼 저마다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때로는 위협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에 대한 그 감사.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뭘 감사해야 될까 할 때 삼십일 절 이렇게 나아갑니다. 세 번째 우리의 감사. 읽어볼까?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여러분, 첫 번째는 어떤 감사였지요? 그가 행하신 일로 인하여 감사. 두 번째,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 세 번째, 지금도 나의 삶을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 여러분, 그러면 내 한 영혼도 통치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나만 통치하고 계실까요? 오늘 보면 전 세계와 나라와 만방을 주관하시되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만민에게 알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감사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요즘 세계 정세가 참 많이 안 좋습니다. 요즘 특별히 주식하시는 분들, 투자하시는 분들 마음이 막 롤러코스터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정세에 따라 막 이 주식도 주가 올랐다 내렸다 막 어? Up down up down 계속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나 그 순간에도 여러분 우리가 뭘 믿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에 대한 믿음이 있는 분들은 그 속에서도 요동치지 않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마지막 감사는 오늘 본문 가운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삼 절 네 번째 감사입니다. 마지막 하나 다섯 번째가 있는데요. 삼십삼 절 네 번째 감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할 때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임이로다. 아멘. 여러분, 네 번째 감사는 하나님의 심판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세 번째 감사가 주님의 통치에 대한 감사인데, 때로 우리가 생활, 생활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는 거 맞아요? 악인들은 득세하고 의인들은 지금 고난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어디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런 물음 앞에 참 많이 힘들 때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마지막 주께서 뭘 약속하고 계십니까? 마지막 때에는 주님은 반드시 심판하실 것들에 대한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래요. 지금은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 같지만 주님은 마침내 당신의 공의와 정의로 심판하심을 나는 믿습니다. 거기에 대한 믿음을 갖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땅 가운데는 여러분 의인들이 빨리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선지자들, 단명한 선지자들이 많습니다. 어제도 우리 한 청년과 그런 얘기했습니다. 빨리 죽은 것이 안타깝다고 한다면 세례 요한의 죽음처럼 여러분 안타까운 것이 어디 있습니까? 삼십 세 초년의 나이에 헤롯에게 목 베어 죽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마지막에 어떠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그 심판하심 속에서 마지막 최종적인 감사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감사인데요, 삼십사 절입니다. 다섯 번째 감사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뭐라 써있죠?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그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심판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우리 가운데 어떠한 약속을 하십니까? 영원까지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세례 요한 젊은 나이에 목 베어 죽었지만 그는 영원한 천국 앞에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속에서 영광스럽게 하나님 나라에 그의 삶이 빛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요즘 감사할 것이 없으신 분들이 있습니까? 첫 번째, 그가 행하신 일을 돌아보며 감사하십시오. 두 번째, 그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감사하십시오. 세 번째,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네 번째, 최종적인 심판이 있을 것임을 감사하십시오. 마지막, 우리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 오늘 본문 삼십사 절 같이 읽고 마칠까요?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금 당장 그 고백을 드리지 못할지라도 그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고 마지막까지 따라가는 사람은 주님의 인격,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경험하며 온몸으로 이 고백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오십시오. 감사가 회복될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쳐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이해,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항상 감사하게 주옵소서. 우리 한번 기도할까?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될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 안에 아버지 주님 감사가 터져나오지 못할지라도 끝까지 주의 얼굴을 구하다 보면 마침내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을 온 교우들 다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감사가 터져나오는 그 삶으로 주여 인도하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붙들며 하나님 우리 또한도 더불어서 가정애가 자녀들과 이 다섯 가지 감사로 항상 감사로 깨어있는 우리 가정 되게 하소서. 우리 같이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야외 예배 날씨와 또 진행될 행사와 또 특별히 하나님 이때 우리 새 가족들과 새 신자들도 전도되는 기회가 되도록 한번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음.